오케이, 오케이. 예, 예. 삼십 분.
되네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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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가을색으로
예,
쓸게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.
이거는 이거는 침대니까
아, 빼달라고? 빼라고?
색깔이 많으면 바꿔도
다음 영상을 바꿔주세요.
하나, 하나 내 건.
코스모스. 가을을 상징하는 가을꽃인데 초여름부터 피어있다.
철 모르는 환한 웃음. 코스모스. 가을 운동회가 떠오르는 가을꽃인데 초여름부터 한들거린다.
강물이 온정
철없이 순진무구한 그 웃음.
천년의 달빛 내려앉아 금모래 뿌리고.
한여름 단풍잎은 초록빛 얼굴. 푸름 속에 어울릴 땐 잘 몰라도 가을엔 이름 따라 곱게 물들지. 저녁 해진녘 먼데 종소리가 수도원 색유리창 너머 들어와 기도소리 떠나는 걸 알고 반갑던 친구들 만나고 싶은가? 갈바람 따라 나서는 고운 단풍잎. 팔랑 손 흔들며 안녕하고 떠나네. 귓가를 스치는 바람과 맑은 공기, 따스한 햇살들. 고마운 게 많지만 그래도 단풍잎은 흙이 고마운가 봐. 반가운 얼굴로 스르륵 내려오며 마른 흙 어깨 위에 가만 가만 비단 이불처럼 폭 덮어주고 있네.
내 키보다 조금 작은 해바라기가 익어가는 누런 들길을 걷습니다. 하모니카 크기만한 옥수수 한 자루 입으로 불면서 엄마 손을 꼭 잡고 깡충깡충 뛰기도 합니다. 뭉게구름도 바라보고 송아지 울음소리도 들으면서 질경이 풀처럼 푸른 강둑에 주저앉았습니다. 강물도 숙제를 막 끝냈는지 자유롭게 바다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낡은 자전거 탄 농구 아저씨 뒤를 고추잠자리 몇 마리와 꼬질꼬질한 복실이 한 마리, 바람이 살랑살랑 코스모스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. 노란 저 알곡들처럼 익으면 고개를 숙여야 한다며 엄마의 잔소리가 벼 물결 속에서 따글따글 일렁입니다.
들판의 들꽃들은 자신이 누군지 몰랐어요. 자신의 이름도 몰랐어요. 그 꽃들은 곧 떨어져 지푸라기가 될 테지만 슬프지 않았어요. 꽃들은 이 들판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기도했어요.
지푸라기가 되고 흙이 되어 다시 꽃이 되게 해달라고. 꽃들은 이 들판에서 간절히 기도했어요. 흙이 되고 꽃이 되어 다시 가을 들판에 서게 해달라고.
가을날 떡갈나무 잎은 돌아가는 길이 힘차다. 바람에 우스스 우스스 마지막 춤을 추고 바스락 바스락 나뭇잎에 모여서 차곡차곡 쌓인다. 한 해를 마무리고 이케 쉼표를 찍고 고향으로 돌아간다. 땅으로.